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서울, 인천, 경기 시도지사가 경인운하 사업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한반도 대운하를 위한 전초 사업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황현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인운하와 관련해 연일 찬반 대립이 계속되면서 관련 행사가 잇따라온 가운데 서울과 인천, 경기 지역 지방자치단체장들이 함께 손을 잡고 나섰습니다. 경인운하가 경제불황 극복을 위한 한국판 뉴딜 정책이 될 수 있다며 협력을 다짐한 겁니다.
대운하 문제와 이 문제가 바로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현실 속에서 경인운하를 보면서 운하가 뭔지를 우선 외국에 안 가더라도 국내에서 보고.
다음 달 착공해 2011년 말에 완공되는 경인운하는 총 연장 18km에 2조 원가량이 투입됩니다. 서울은 이를 통해 서해와 연결된 항구 도시로 거듭나고 인천과 경기도도 각각 공해와 상습적인 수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강과 연결된 경인운하의 물길을 따라 물류와 여객터미널, 각종 수상 레저시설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시민단체들은 그러나 환경 파괴와 국고 낭비를 초래할 한반도 대운하 사업에 서막이 올랐다며 사업 백지화를 촉구했습니다.
주민들의 요구를 대변하고 있는 자치단체장이라고 하면 주민들의 의견들을 반영하는 것이 맞고요. 오늘 협약식만 놓고 보더라도 그 어디에도 소통과 대화, 타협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찬반 양론이 팽팽한 국책사업에 시도의회와 지자체까지 가세하면서 논란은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황현택입니다.